안녕하십니까. 수학의 오메가 저자 조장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쌍곡각수의 기본적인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어느 사이트를 찾아봐도 쌍곡기하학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쌍곡기하학을 배우고자 하는 학생이 있다 할지라도 그 내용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쌍곡각수를 이해하면 쌍곡기하학을 전혀 모르는 학생일지라도 쌍곡기하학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쌍곡각수는 각수와 마찬가지로 평면 위에 있는 한 점을 나타내는 수입니다. 각수를 3차원으로 확장할 수 있듯이 쌍곡각수도 3차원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쌍곡각수를 이루고 있는 요소는 고유값, 쌍곡벡터, 쌍곡각입니다. 쌍곡벡터는 3차원에서 다룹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쌍곡벡터 S가 만드는 평면에서의 고유값과 쌍곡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축과 S축으로 이루어진 S평면 위에 한 점 A, B가 있습니다. 이 A, B를 A 플러스 BS로 나타내겠습니다. 이 쌍곡각수의 고유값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정의합니다. A 플러스 BS를 고유값으로 묶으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a 더하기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bs입니다. 이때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a를 코시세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b를 신시세타라고 정의합니다. 코시세타 플러스 s 신시세타를 간단하게 쌍곡세타라고 쓰겠습니다. 여기서 세타를 쌍곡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식은 S평면 위에 있는 한 점 A, B를 나타내는 수입니다. 이번에는 쌍곡벡터 S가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평면 위의 한 점 A, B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쌍곡 세타입니다. 이것은 다시 a 플러스 bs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등식의 양변을 제곱하면 좌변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제곱 곱하기 쌍곡 세타의 제곱이 되고, 우변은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s제곱 플러스 2abs가 됩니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ab 제곱과 같고, 쌍곡 세타의 제곱은 각수의 성질에 의해서 쌍곡 2세타가 됩니다. 우변의 고유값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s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ab의 제곱입니다. 좌변의 고유값과 우변의 고유값은 같아야 하기 때문에 s제곱은 1이 됩니다. 여기서 단 s는 쌍곡 벡터이기 때문에 플러스 1이나 마이너스 1이 절대 아닙니다. 이번에는 쌍곡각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영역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쌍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쌍곡각은 다르지만 고유값은 같습니다. 원점을 지나는 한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고유값은 다르지만 쌍곡각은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쌍곡선 위에 있는 두 점의 고유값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5 플러스 4분의 3s의 고유값은 루트 4분의 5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3의 제곱이고 1입니다. 루트 15분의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 s의 고유값은 루트 15분의 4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15분의 1의 제곱이고 1입니다. 여기서 쌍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고유값이 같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원점을 지나는 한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의 쌍곡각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15분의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 s를 고유값으로 묶으면 1 곱하기 루트 15분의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 s입니다. 밑줄 친 이 식을 쌍곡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2 플러스 2분의 1 s를 고유값으로 묶으면 2분의 루트 15 곱하기 루트 15분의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 s입니다. 3 플러스 4분의 3 s를 고유값으로 묶으면 4분의 3 루트 15 곱하기 루트 15분의 4 플러스 루트 15분의 1 s입니다. 이 세 식은 같은 쌍곡 세타를 가지기 때문에 쌍곡각도 모두 같습니다. 고유값과 쌍곡각을 알면 S평면 위에 있는 한 점의 좌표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쌍곡각의 값을 정의하고 쌍곡각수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